자, 손재주. 손재주. 자, 흐름은 잘 보셔야 돼요. 몇 살부터 출발한대요? 여덟 살에서 출발해서 몇 살까지 가야 돼요? 십육 세까지 가겠죠? 그럼 여덟 살, 아홉 살, 열 살, 열한 살, 열두 살, 열세 살, 열네 살, 열다섯, 열여섯까지 가는 과정에 과정들이 나와야 돼요. 그 과정들을 쭉 나열한 거예요. 자, 출발 어떻게 된대요? 손재주가, 손재주가 지속적으로 처음에 시작할 때 뭐예요? 눈하고 손의 협응, 협동. 협동을 통해서 강화된다고요. 이해가 됐죠? 손재주는 이 출발은 이렇게 출발하는 거예요. 그 출발해서 필기가, 필기 기술이 상당히 많이 향상이 될 수 있다. 이렇게 하면. 자, 그럼 그 다음 단계는 뭐예요? 뭐를 얻게 돼요? 숙달을 얻게 되는 거예요. 왜? 글쓰기는 뭐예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언어를 배우는 과정이죠. 언어 기술에 대한 뭐를 얻게 돼요? 숙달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점차적으로 제거하는 거 좋은 거예요. 여기서 제거는 좋은 거예요. 뭐를 제거해 주니까? 논리적인 공백이니까 아기가 너무 허술했던 거 논리적으로. 그것을 뭐 해줄 수 있어요? 제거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이야기 속에서 논리적 공백을 뭐 할 수 있어요? 제거해 줄 수 있어요. 그럼 아기가 글을 쓸 때 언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논리적 공백이 있어? 그것은 무슨 특징이에요? 초기 단계의 특징인 거예요. 뭐 할 때? 지각을 할 때, 아기가. 이해가 됐나요? 자, 이해가 됐죠? 근데 논리적 공백이 뭐 한다 그랬죠? 없어지는 것은 요렇게 되는 조건이 있었던 거예요. 어떤 조건이 있었던 거예요? 요렇게 되면 제거되는 거예요. 논리적 공백이. 빈칸으로, 원래 빈칸 문제였죠? 어, 안 내도 되죠? 어휘 문제로. 전체적인 시각에 대한 집착을 해요. 애들이. 전체를 보려고 이 집착을 하다 보니까 정확성이 떨어진다고요. 이해가 됐죠? 전체를 이렇게 보는 데만 자꾸 집착하니까 정확성을 소홀히 한다는 의미가 돼요. 그랬던 이것이 뭐로 바뀌, 바뀌는 거예요? 얘로 시작해서 어디로 바뀌어 나가요? 정확성에 대한 집착으로 바뀌게 되면, 정확성으로 가게 되면 논리적 공백은 당연히 사라지겠죠. 자, 그럼 다음 단계는 뭐예요? 뭐가 돼요? 정확해진다고 했으니까. 논리적 공백이 사라진다고 했으니까 결과적으로 우리의 글쓰기나 말하는 거, 구술은 점차적으로 상투적이다. 나쁜 거 아니에요. 상투적이라고 하는 것은 즉흥성이 떨어진다고요. 왜? 글로 다 썼으니까. 그리고 글로 썼으니까 뭐예요? 사실에 충실하게 된다고요. 나쁜 게 아니라고요. 논리적 공백이 제거됐을 때 나타나는 두 가지 현상인 거예요.
단, 단 어렸었을 때 특징이 없어지겠죠. 이게 생기면 없어지는 건 뭐예요? 어렸을 때. 우리의 초기 노력을 특징으로 하는 즉흥성과 독창성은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왜? 단계니까 없어지는 것도 있겠죠. 그럼 이 단계는 어떤 단계인가요? 상투적이고 충실해지는 바로 그 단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때요? 문장 삽입으로 내면 괜찮잖아요. 지금 이 단계. 우리의 어휘력이 확고하게 기반을 갖추게 된다. 상투적이고 사실에 충실하게 되면 단어 능력이 뛰어나게 된다. 그러면 우리는 사실 얘도 동사였어요. 얘도 동사였었고 여기 목적어 없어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 밖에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는 단어를 사용하게 된다. 이거 나쁜 거예요? 안 나쁜 거예요? 왜? 어휘력이 확고히 기반을 갖춘다는 이야기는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를 사용하기 때문에 단어를 알기 때문에 책도 읽을 수 있는 거예요. 과학자가 쓴 글도 읽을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 따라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사용하는 단어를 사용하게 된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거의 need, 욕구가 없다고요. 필요가 없어요. 은유를 지어낼 필요가 거의 없다고요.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여기서 은유라고 하는 건 초기 단계에 나타나는 즉흥성과 독창성을 나타내주는 말이에요. 이거를 만들어낼 확률이 거의 없다고요. By now, 지금이 되면 이제 십육 세까지 온 거예요. 여기 다 발달한 거예요. 이제 끝까지 온 거예요. 지금쯤 우리는 알게 돼요. 즉흥성은 떨어졌을 거예요. 별은 이거야. 덩어리. 순진한 단계니까 초기 단계와 대조되죠. 뭐라고 얘기했을까? 초기 단계에서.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뭐 이렇게 얘기했겠죠. 그렇죠? 저기에 우람이 있다. 우람이 지금 달에서 방아 찧고 있다. 뭐 이런 느낌 있죠. 오케이.